셋. 헉! 저 혹시 처음 나와요. 와, 미친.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헉! 저 이 꼽수도 처음 나와요. 너 오늘 왜 이래? 하나, 둘, 셋. 어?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냐고. 첫 사운드 웨이브 럭드입니다. 이것도 하나 더 시켰긴 했거든요. 혹시 몰라서. 제가 지금 럭드를 1차, 2차 이렇게 주문을 했잖아요. 얘도 혹시 몰라서 그렇게 주문해봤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헉, 이번 럭드는 뒷면이 초록색이네요. 노랑, 분홍, 초록 이랬잖아요. 가보자고? 아, 승관이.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우리 끄스. 몽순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얘 미쳤는데요? 와, 씨, 정하나. 야, 우주 너무 예쁜데? 와, 씨, 미쳤다. 돌았다. 와, 또 시키길 잘했다. 얘부터 뜯자. 히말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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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튀어나오고 난리네, 지금. 자, 인생 내 것부터. 하나, 둘, 셋. 어머, 누구야? 와, 씨, 민규예요. 와, 돌았네. 아, 너무 잘생겨서 누군지 못 알아봤잖아. 뭐야, 너. 하나, 둘, 셋. <gasps> 아니, 너무 이쁜 애 두 명 들어가 있잖아요. 이래서 막 나오려고 그랬구나, 너네가. 어우, 너무 이뻐. 어우, 너무 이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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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gasps> 한솔이야! 한솔이야! 나의 한솔이, 나의 한솔이, 나의 한솔이 나와줬고, 아, 너무 행복하잖아? 아, 제발. 아, 이러면 속상하다고요. 아, 특히 한솔이야. 더 속상해. 헉, 민구. 아, 잠깐만, 이거 중복인가? 아, 중복이네. 역시 같은 데서 앨범을 시키면 중복이 와. 어쩔 수 없어. 국룰이야, 국룰. 안 오는 게 이상한 겨. 아, 그래도 잘 나와줬네요. 아, 너무 좋은데? 제가 사실 이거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도 좋아. 오히려 좋아.
잠깐만, 안 뒤집어져 있거든? 근데 이거 너무 디노잖아요. 와, 씨, 디노잖아. 어머, 예뻐라. 어머, 너무 예쁘다, 우리 애. 어머, 너무 예뻐. 요롱 아니야? 와, 나 요롱 없어. 와, 나 요롱 없다고. 와, 씨, 에이씨. 와. 나 오늘 진짜 돌았다, 포카운. 미친. 와. 가보자. 설마 이것도 중복? 잠깐만. 자, 중복의 향기가 느껴지는데 여기 뭐 저기 이거 너무 하자 아닌가요? 아, 너무 하자잖아요. 아, 진짜. 아, 너무 하자잖아요. 아, 속상하네 정말. 내일 또 게시판에 글 올려야겠다. 똑같네요. 중복, 중복. 아, 근데 나의 사내한테 지금 점을 찍어놨어? 너무 화가 나는데? 너무 열이 받아요. 아니, 애 오서방도 아니고 코에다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너무 보이는 하자인데 이걸 그냥 그대로 넣었다? 이건 그냥 일이 귀찮은 거지. 아니, 검수 좀 제대로 하면 안 돼요? 아니, 내가 퇴근하고 인학으로 사는 사람인데 이런 일을 이따위로 해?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글을 남겼고요. 뭐 내일 글 안 보면 이제 또 전화 때려야지. 글 안 볼 거잖아 또. 아우, 지겨워 정말. 지겨워 지겨워. 저번에 에이사씨도 뒤에 렌티큘러 그 포카 사진 뒤에가 그 필름이 벗겨져서 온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위버스에 넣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직 안 봐. 그것도 내일 전화 때려야지. 난 절대 포기하지 않지. 그러니까 한 번에 줄 때 검수를 잘하고 줬어야죠. 이거 봐요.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냐고. 진짜 장난치나. 이러면 난 열이 받는다고. 아니, 회실도 뭐 이런 회실이 다 있어요? 다 똑같이 당해봐야 정신 차리자죠. 나 이것도 설명해줘야 하잖아. 제가 저번에 디노 코에 점 있는 포카가 나왔었어요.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하나 따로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랜덤일지 뭔지 모르겠다. 어? 민구야! 랜덤이네. 우리 컴포 나왔을 때 <laughs> 바지랑 로브랑 따로 <laughs> 이렇게 입어가지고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근데 나 이거 교환했었는데. 아, 괜찮아. 들고 다니지 뭐.
그리고 제가 사회 럭드가 다 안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추가로 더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걸 따로 시키는 이유? 앨범에 안 겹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 번에 시키면 나도 배송비 안 주고 좋지, 안 기다리고. 근데 그러면은 꼭 앨범이 겹치더라고. 이게 샤웨일걸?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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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회다. 제가 지금 1, 2, 3, 4, 5, 5. 5명이 안 나왔거든요. 그 안 나온 5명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도고도고 kiss me baby. 도가미 도가미. 이 푸른 조명에서 살아남는. 허! 너무 예쁜데? 우리 에이사스 미쳤는데? 여기 용두 휴게소잖아요. 우와, 민구 안 왔던 것 같아. 내 이 포카가 기억이 없어. 그래, 민구 안 왔네. 이 우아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저 돌아버려. 슈아 슈아 슈아. 쿱스 쿱스 쿱스. 와이씨 미쳤네. 제가 이 옷이 없어요. 돌았다. 원우, 준이, 정한이. 잠깐만. <laughs> 지금 제가 안 온 멤을 확인을 해볼게요. 한솔이 안 온 것 같은데? 한솔이 빼고 다 온 것 같은데? 세상에나. 와, 이럴 수 있나? 우리 한솔이 만나기 어렵구나. 제 차가 코프잖아요? 이거는 친구 줘야겠다. 또 이제 많이 까봤다고 익숙해졌네. 참. 자, 포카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헉! 저 호시 처음 나와요. 와, 미친. 하나, 둘, 셋. 와! 리더즈. <laughs> 리더즈 찾아요. 아, Cheers 나와주세요. Cheers. 와, 미쳤다. 아니, 둘 다 레몬 머리여가지고 너무 귀엽네? 어떡하면 좋아? <laughs> 둘이 표정도 똑같아. 너무 귀엽지? 아니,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아, 빼물어 주고 싶어. 어머! 어머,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누구야? <gasps> 잘생겨서 못 알아봤어. 승관이야. 원우랑 승관이 나오면 되게 기분 좋지 않아요? 약간 다른 고양이 두 마리? <laughs> 몰라, 난 승관이 고양이 닮은 것 같아. 귀여운데? 내 모든 걸. 3, 2, 1, 도미노.
<laughs> 자, 하나, 둘, 셋. <gasps> 저 이 쿱스도 처음 나와요. 나 오늘 왜 이래? 하나, 둘, 셋. 어? 오늘 힙합? 뭐야? 나도 왜 이래? 야, 최애가 <laughs> 나는 왜 이래? 너 왜 그러냐? 뭐야, 너네? 와, 근데 이거 진짜 처음 봐요. 내가 이 다른 버전을 내가 교환을 했거든? 와, 처음 보는데? 띵이야? 누구야? 헉, 민규! 와, 힙합팀 아니에요? 힙합팀의 승관이가 피처링 하러 왔네요. <laughs> 와, 대박이다. 나 오늘 포카운 돌았네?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이건 중복이네요. 이건 중복이어도 행복하네. 최애가 나왔어. 아, 중복, 중복. 네, 승관인가, 이제? 승관아, 승관아, 거기 있니? 역시 승관이! 재밌네요. 아, 앨범 재밌다. 재밌네, 재밌네. 자, 정리를 하자면 비럴 스윗이가 인생 네컷으로 나와줬고, 승관이가 스티커로 이제 올출 해주고. 와, 근데 대박이다. 내가 이 쿱스 없었거든. 미쳤네? 와, 미쳤네? 와, 미쳤다. 나 포카운 돌았는데? 고양이 간다. 근데 버논이 진짜 고양이 닮지 않았어요? 나만 고양이 닮았다고 생각하나? 숑숑숑. 에이. 봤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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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준이랑 너무 마주쳤잖아. 세상에나. 아니, 준아. 와, 준이 너무 잘생겼는데? 와, 미쳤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여기가 천국이지. 그쵸? 여기가 천국이에요, 여러분. 와, 씨, 포카운 돌았어. 미친 거 아니야? 안무 너무 귀엽잖아. 와, 씨. 어떻게 사람이 요롱? 진짜 어떻게 사람이 요롱? 아니, 진짜 조슈 얼굴 볼 때마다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찬양해야 될 것 같은 얼굴이야. 아니, 졸라 잘생겼어. 와우. 아니, 에스코끼. 아, 토끼 아니에요? 토끼? 쫙쫙. 아, 진짜 준이 잘생겼다. 아, 준이가 이번에 나 좀 레전드인 것 같아. 핫부터 뭔가 빌드업이 되면서, 아, 준이 레전드야. 마치 천국의 데자뷰 널 만나 인터뷰. 잠깐만, 중복이다. <laughs> 중복이네요. 중복이다, 중복이다. 재밌다, 재밌다. 중복이어도 돼. 애들 얼굴 재밌으니까.
먹자. 먹어보자. 뭐가 에이드니까. 콥스.
<laughs>
얘 체리 에이드 시켰대요. 체리티 입고. 누가 봐도 콥스 아닐까봐. 맛있지? 맛있어.
음.
원우가 생각나서 김치볶음밥 시켰어요. 빨리 너 빼.
나 여기 다 먹어봤는데?
야! 아, 졸라 귀엽지? 너무 귀엽지?
예쁘다, 예쁘다.
나 잘했지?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 원우 누가 쓰고 있는데 밀었니?
그지?
<laughs> 근데 너무 커. 그치?
이거 케이스?
어.
너무 크다. 이거 굿즈인데? 굿즈. 이게 너무 잘 어울려.
그치, 그치, 그치. 나도 이거 너처럼 와, 이거는 그냥 콥스 것.
그, 그리고 이 파란 거.
아, 근데 하이브 그 닉네임 바꾼 거 있단 말이야.
너무 그냥 생으로.
아, 이거래 너네? 약간 이렇게 돼버렸어.
그 약간 그 있잖아. 바탕체.
그냥 너무 그냥 기본.
어, 너무 기본.
아, 여러분들 우리 힙합팀을 봐주세요. 아, 너무 귀여워. 씨, 돌아버렸어. 나 진짜 이 소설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뻐.
이거 내가 김현도 했을 거야. 잘했지?
와, 어떻게 했어?
잘했지? 이거 그냥 구글링 해가지고 있던 거 넣었어.
와. 음.
원냥이를 주세요. 원냥이 주세요. 원냥이 주세요.
너무 기대하면 안 돼. <laughs> 기대하면 안 되는 거야.
무한 기대.
아니야.
기대하지.
너무 허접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니요. 야, 인형 어떻게 만들 생각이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잖아. <laughs> 저기 너무 고칼 아니야? 야, 미쳤다. 야.
아, 근데 자세히 보면 실 다 튀어나와 있고.
자세히 보여주기.
<laughs> 자세히 보여주지 말고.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야, 졸라 예쁜데?
너무 귀여워.
야, 어떻게 이거 만들 생각을 하냐, 너는?
야, 또 짜증나고.
<laughs> 야, 이런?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제 친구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 와, 미쳤어. <laughs> 자, 가져가고. 에이씨 없어. 에이씨 가져가고. 너 승철 아예 안 나왔어?
난 진짜 단 한 장도 안 나오고 도겸이 제일 잘.
너 좋아하는 이거 있어?
오, 오케이.
있어, 있어. 오케이. 아니야, 눈 뜨고 있는데?
어?
눈 감고 있잖아.
뭐야?
너 이거 뭔 버전이야? 컴팩트 아니야?
맞아.
앨범에서 눈을 뜨고, 눈 감고 있고 컴팩트는 눈 뜨고 있어.
네?
이 차이를 봐야 돼.
네? 이렇게 올 줄 몰랐어.
그러니까 애들한테 우리가 너무 인기가 많다 진짜.
자식.
어차피 옛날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너 원래 민규잡이잖아. 근데 왜 민규가 아니야?
야, 바뀌었어.
뭐야?
겸이잡이.
그리고 이거 컴팩트 버전.
너무 예뻐.
미쳤죠?
미쳤다.
제가 이걸 3장 있거든요.
너무 예뻐. 네?
자, 가지세요. 어떻게 이러냐?
근데 이거 다른 거지, 포즈가.
아니야, 같은 거야.
아, 맞아.
이거는 이러고 있고 이거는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어.